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봉기 교수의 법푸정, 법으로 푸는 정치 풍향계입니다. 아, 오늘 메인 헤드라인은요, 국힘 총선 백서 발간했죠. 패배 원인은 주로 대통령실 연루 이슈들이었다. 예를 들면은 이종섭 황상무 사건, 또 뭐 회칼 사건 이런 거죠. 이종섭 어, 호주대사 보내고 다시 불러들이고 하는 이런 사건들, 그 다음에 대통령의 대파사건, 김여사 사건, 의대증원 문제 이런 걸로 해가지고 주로 순서대로 그렇게 이 이슈가 결국 어, 지난 총선을 어, 패배로 이끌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주로 어, 안에 내용이 핵심적으로 됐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오늘 기사는요, 기사는 한국일보가 가장 그 객관적으로 좀 기사가 보도가 된 것 같습니다. 총선 백서가 아마 한 이백 일 넘어서 이렇게 발간이 된 것 같은데, 대개 중간에 예민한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어, 이제 소위 그, 어, 전당대회 하면서 당대표 뽑고 하는데, 이 총선 백서 내용이 특정 후보자에 대해서 영향을, 악영향을 미치고 누구에게 우호적이고 하는 이런 이제 결과를 가져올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어, 예민한 그런 상황이 있어서, 어, 발간, 발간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발간을 해야 되는데 발간 타이밍을 놓고 많은 어떤 쟁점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발간위원장이 조정훈 위원장이었잖아요. 이 사람이, 조정훈 위원장이 특정 캠프와 또 관련이 있어서 그래서 또 더더욱이 이 조정훈 위원장이 이 백서 발간한 그것이 또 다른 캠프에 영향을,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그 정말, 그래서 이제 더더욱이 그렇게 발간 일자가 계속 미루어져 왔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발간은, 발행은 해야 되니까요. 결국 그, 어, 파일 자체는 뭐 사전에 일부에서는 공유를 하고 그렇게 내용을 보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 책자로 만들어진 것은 이제 어제 발간이 돼서 그렇게 좀 논란이 되는 이런 기사들이 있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이것이 심각한 어떤 뭐 지금 와서 이게 논란거리가 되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그 오늘은요, 지금 뭐 컨디션이 계속 지금 상태가 안 좋고 또 여러 가지 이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일정에 쫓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한 십 분 정도로 해서 오늘 그렇게 방송을 좀 마치려고 합니다. 총선 백서 논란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일보 기사가, 다른 기사들은 뭐 예를 들면은 한동훈 당대표, 그 다음에 총선 비대위원장, 총괄 비대위원장, 총괄선대위원장, 그들이 이제 역할을 잘못해가지고 결국 졌다든지, 또 다른 쪽에서는 오히려 대통령실에서 일방적으로 완전히 그 잘못된 이슈들을 막 그냥, 어, 시기 안 가리고 그렇게 막 던져가지고 그렇게 패배에 영향 미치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동훈을 공격, 한동훈을 공격하든지 대통령실을 공격하든지 윤 대통령을 공격, 공격하든지 또는 뭐 그 김 여사를 포함해서 윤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몰아가는 기사들이 많은데, 한국일보 기사는 어, 비교적 그래도 객관적으로 담담하게 그렇게 기사를 썼기 때문에 제가 그 기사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 와중에도 사실 두 분이 또 이렇게 자율구독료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여러 차례 계속 어, 그 보내주시고 계시는 신, 신연화님, 위드훈이 짱 한 그 신연화님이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정정숙님이 또 자율구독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은 두 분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제 기사를 좀 가지고 여러분들과 마-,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국일보 기사 메인 기사는요, 이렇네요. 어, 국민의힘 총선 반성 백서 공개, 총선 반성 백서네요. 총선 백서가 총선 반성 백서를 공개를 했다. 김건희 명품백, 대파 논란 등 이슈 대응에 실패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사실 저도 이제 그 당시에 총선 있고 나서 총선, 총선 참패하고 나서 사, 사실 제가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좀 비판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한동훈이라고 하는 그런 진짜 아주 그 총애하는, 윤 대통령이 총애하는 그런 그 참모를 어, 비대위원장으로, 그 다음에 총괄선대위원장으로 그렇게 맡겼으면은 한동훈 정도의 능력자면은 사실은 김건희 명품백 얘기가 나오고 대파 논란이 나오고 아까 황상무 이종섭 사건이 나오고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또 의대증원 문제 그 완전히 그 논, 분란이 벌어지고 이렇게 하더라도 그것조차도 이슈를 반전시켜서, 반전시켜서 그렇게 우리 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뭔가 능력을 발휘했어야 됐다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사실은 총선 직후에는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사실 제가 어 사실 기대했던 만큼 못하다, 못했다 한, 하는 식의 제가 그런 평가를 사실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계속 보니까 뭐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한동훈도 뭐 사람이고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정말 최악의 그런 어떤 이슈들로 해가지고 이슈들이 바로 총선 직전에 그렇게 퉁퉁 터지는데 그것을 어떻게 그 국민들의 민심을 그걸 다독거리고 민심을 뒤집겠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와서 보면은요, 그것이 모두 다 참, 어, 그 당시로 정말 그 어설픈 이런 그, 그 정치권, 이런 정치적인 정무적인 감각이 부족한 대통령으로서 또, 또 그 정치권의 신진으로서 진입한 또, 어, 한동훈 당 대표로서, 아, 저기 비대위원장, 선대위원장으로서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그 국회의원들, 현역 당시 국회의원들조차도 어, 일사불란하게 함께 움직이지, 움직이지 않는 그런 그 국힘당 안에서의 어떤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까지 해서 어, 이 자체적인 이런 책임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점을 저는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은요, 요 기사들 중심으로 해서 한국일보 기사를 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나가면서 조금 그 코멘트가 필요하면은 말씀드리는 형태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자리를 제가 조금 옮기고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 번 더 오늘 그 제목을 말씀드리면 국민의힘 총선 반성 백서 공개했다. 김건희 명품백 대파 논란 등 이슈 대응에 실패했다. 그리고 작은 미다시로는 김여사 의혹 등 정권 심판론에 불붙였다. 당도 적절하게 대응 못했다 하는 내용들이 이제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기사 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국힘의 그 사월 총선 참패 이후로 불안정한 당정 관계를 첫손에 꼽았다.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불안정한, 불안정한 당정 관계를 가장 제일 앞에 내놓긴 했지만 그래도 가장 그 피, 그, 어, 저 책임, 책임, 책임 사유로 해가지고는 불안정한 당정 관계 이것보다는 다른 것들이 더 앞섰다는 거죠. 제가 그것을 제가 어디 하나 찾아뒀는데요. 이걸로 해서 먼저 한번 볼게요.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거는 설문조사 결과로 국민의힘 총선백서. 자, 선거기간 중 정부의 상황 대응 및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해서 만족한다는 점수가 이 점 일일 점입니다. 이 정부의 상황 대응이죠. 정책 방향. 이거는 그 국힘당 당의, 국민의힘 당의 그 상황 대응이나 정책 방향 그게 아니죠. 정부가 대처를 영 소홀하게 했다. 이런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다음 각각의 이슈가 선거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니까 이종섭, 황상무 관련 이슈. 이종섭 그 이슈는 뭐였습니까, 여러분? 아직까지 저, 어, 공수처 수사 대상으로 돼 있는데 그 상황에 뭐 물론 소환도 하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윤 대통령 저기 채상병 특검법 얘기가 나오고 이래 할 때 이종섭 국방부 전 국방부 장관을 바로 호주 대사로 보내버렸죠. 그러다가 지금 공수처 수사 대상인데 왜 그렇게 내보내냐 해가지고 논란이 벌어지면서 다시 들어왔고, 들어와서 또 뭐 공수처하고 이렇게 얘기가 왈가왈부하면서 이종섭 얘기가 어, 윤 대통령이 오히려 채상병 문제를, 채상병 특검법 문제 그 이슈를 덮기 위해서, 덮기 위해서 사람을 어, 호주 대사로 그 도피시켰다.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는 또 몰아가니까 윤 대통령 또 완전히 저 이게 사람을 도피시킨 것으로 채상병 특검, 특검법에 대한 그 필요성을 좀 더 강조하는, 강화시킨 그런 어떤 이유가 돼버렸죠. 그런 식으로 어쨌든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그런 식으로 만들어갔어요. 그죠? 국민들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국민들이 오히려 그렇게 받아들이게 만든 거죠. 황상무 관련 이슈는 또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뭐냐면은 그 가짜 뉴스에 대해서 뭐 회칼테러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회칼테러라고 하는 이 자극적인 용어 때문에 황상무 그 발언으로 해서 그렇게 또 완전히 심각한 그런 어떤 어 그 어 저희 그 마이너스 점수를 그렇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슈, 이종섭 황상무 관련 이슈가 가장 심각한 선거 어 영향을, 악영향을 끼쳤다. 팔 점 구공 점 이렇게 했습니다. 그 십 점 만점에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여러분들 아련하게 이렇게 그 이제 기억 속에서 많이 사라졌겠지만은 선거 있었던 사십 선거 있었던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가장 최악의 영향을 미친 것이 바로 이종섭 황상무 관련 이슈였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파 논란 팔 점 칠오 뭐 막상막합니다. 막하막합니다. 그죠? 어, 대파 논란, 이거는 대통령이 이제 했던 얘기죠. 대파 논란이 해서 뭐 이게 대파가 뭐 얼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게 시장 가격하고 완전히 다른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분위기를 띄웠는데, 그 중에 또 당시에 누구였습니까? 수원정인가? 거기 나왔던 이수정 교수가 또 뭐 이거는 한 단을 대, 대파 이거 한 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만한 거 요거 몇 개, 몇 가닥 있는 요, 요 하나 요걸, 요걸 한 가닥 요걸 얘기를 하는 거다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또 헛발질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실정을 모른다, 현실을 모른다, 시장을 모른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 대파 논란이 파 하나 가지고 완전히 사람들 그 대통령실을, 윤 대통령을 완전히 그렇게 몰아갔죠. 당연히 김건희 여사 이슈가 또 팔 점 오일 점 악이, 그 악영향을 미쳤죠. 그 다음에 해병대 채상병 이슈, 당연히 의대 정원 확대 문제, 조국 신당 출연해가지고 어쨌든 중간지대에 있는 중도 확장하려고 했는데 중도 확장하려고 하는 그 영역에 있는 그 국민들을, 유권자들을 완전히 조국이 싹 그냥 어, 흡수해가지고 갔죠. 사실은 국힘당하고 민주당하고 이렇게 중간선에서 있었으면은 괜찮았는데 중, 국힘당이 중도 확장을 하려고 했었는데 조국 신당이 생기면서 조국, 조국 신당이 생기면서 국힘당이, 국힘이 그 중도 확장해서 그 흡수하려고 했던 그 국민들을 조국 신당이 싹 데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실제 비례직, 비례직 의원 수가 열한 명입니까? 열두 명인가? 완전히 파란을 일으켰죠.
어쨌든 뭐 신생정당이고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진 어, 급조된 그런 정당이지만은 뭐 열, 열한두 석 정도 이렇게 확보, 비례석만 해가지고 그렇게 확보한 것은 대단한 그런 그, 어, 결과 성과라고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 조국 신당 출현이 사실은 저는 그 국힘당이 이, 그 의석을 빼앗긴 그런 더 결정적인 그런 그 이슈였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칠 점 구육 점이 그 다음 순위가 당정관계 이슈다 해서 책임이 있다. 이렇게 설문, 국민들 설문조사는 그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저 뭡니까? 이 총선, 총선 백서에서는 가장 제일 앞에 불안정한 당정관계를 첫손에 꼽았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 이제 계속 이어, 이어나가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의대 증원 이슈 등의, 등이 선거에 악영향을 미쳤다고 봤다. 한동훈, 그러니까 비대위원장으로 선거를 이끌었던 한동훈 대표의 이조, 그러니까 이재명 조국 심판론, 이조 심판론에 대한 비판도 나왔고, 여기에 대해서 한, 한 대표는, 어, 한 대표에 대한 이제 비판론이 나오니까 불안정한 당정관계, 이조 심판론 실패 이렇게 나오니까 평가는 국민이 하시는 것이다 해서 일단 이렇게 한 대표 측의 어떤, 어, 반응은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총선 특위, 어, 총선 백서 특위는 어, 이십팔 일 최고위원회의 보고를 거쳐 이백육십칠 쪽에 달하는 총선 백서를 공개했다. 백서에는 이십이 대 총선 참패 원인 책임 담겨있고 총선 이후 공개까지 약 이백여일이 소요가 됐다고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특위는 백서를 통해서 총선 패배 원인으로 삐걱댔던 당정관계를 먼저 지목을 했다. 제일 첫 페이지 딱 열자 당정관계, 예? 불안정한 당정관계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집권 이 년차 여당으로 치른 선거로 당연히 정치적 공동운명체인 정부의 국정운영평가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이제 지적이고, 김건희 여사도 열네 번 십사 회에 걸쳐 언급됐고, 그냥 여사, 김 여사 하는 이런 표현까지 에, 그 표현, 저기 합치면은 총 이십 회가 이 총선 백서 안에 거론이 됐다고 해요. 정부 국정 운영을 향한 아주 박한, 어, 나쁜 평가는 국민의힘 총선 후보 보좌관 당직자 오백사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고스란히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 설문조사가 조금 전에 봤던 그것이, 그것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거에 영향을 미친 이슈에 대한 질의자 응답자, 질의에 대한 응답, 응답자들은 이종섭, 황상무 이슈, 윤석열 대통령의 대파 논란, 김건희 여사의 이슈, 해병대 채상병 이슈, 의대증원 확대 이슈, 그 다음에 이제 당정관계, 이렇게 해서 쭉 이어졌, 이어지는 순으로 해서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이들 이슈 대응에 실패한 것이 총선에 악영향을 미치다던 대변, 어, 대답인데, 이들 대부분은 대통령실이 연루된 문제들이다. 그렇죠. 맞잖아. 그죠? 이건 모두 다 이종섭 황상무 문제도 대통령실 문제고, 이게 다 황상무가 아마 시민사회 수석인가 그랬죠, 그때. 그래 하면서 완전히 그 진짜 회칼테러 얘기가 나오고, 또 윤 대통령이 직접 대파 얘기하고, 김건희 여사 문제, 해병대 채상병 문제, 그 다음에 채상병 문제가 결국 황, 저 이종섭 장관 문제죠. 의대증원 확대 문제도 갑자기 그냥 이월 달에 툭 터뜨려 가지고는 완전히 난리, 난리를 그 펴게 했죠. 결국 모두가 다 사실은 대통령실이 총선 실패, 실패하게 만든 듯한 그런 어떤 그, 어, 결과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그 기사에서는 여기서 뭐 한동훈 책임, 이조심판론 이거 실패했다는 거, 이걸 그냥 완전히 제일 그 핫이슈로 해가지고는 그 메인 그, 그 기사로 해가지고 끄집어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기사를 만든 거, 그거는 제가 어, 채택을 안 했습니다. 한국일보가 어쨌든 담담하게 이렇게 어, 차분하게 기사를 쓴 것 같아요. 특위는 여사의 명품백 의혹, 수수 의혹과 호주대사 임명, 의대 정원 정책, 대파 논란 등 연이은 이슈가 정, 정권 심판론에 불을 붙였지만 당에서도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함께 존재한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의료개혁에 직진 의사를 표명했던 총선 직전 사월 일일에 대국민 담화에 대해서도 대국민 담화 직후 후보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끝났다라는 절망이 팽배했다고 지적했다. 이어 당정, 당정 갈등이 집중 부각될 것을 우려해 어, 적극적으로 싸우지도 못하고 끙끙 앓다가 선거가 끝났다는 비판이 있었다. 그러니까요. 이때 이제 완전히 그 사실 대통령실에서 헛발질들 계속하고 이렇게 하는데 당에서 그것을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었어요. 막, 막으려고 세게 강경 대응하고 하면은 당정 분란 갈등이 오히려 부각되기 때문에 당에서 세게 또 나가지도 못했다는 거죠. 결국, 결국 이런 헛발질을 하게 만든 책임이 이 총선 백서에는 오히려 누구입니까? 저기 대통령실이 더 심각한 어, 그 이유를, 원인을 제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한 대표의 리더십을 또 도마에 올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조심판론, 업소 전략, 이건 일관성이 없었다. 한 대표의 리더십도 도마에 올랐다. 특위는 야당은 정권 심판론을 일관되게 밀어붙인 데 반해서 우리는 어, 특위에서 얘기입니다. 운동권 심판, 이조 심판, 업소 전략으로, 어, 저 업소 전략으로 변하는 등 일관성이 없었다고 꼬집었다고 합니다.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집권 여당은 유능함을 앞, 앞세워야 됐는데 정부의 정책과 성과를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선거 전략을 체계적으로 세우는데도 실패했다.
공천 과정에서도 문제를 제기했는데 전반적으로 현역 의원 재배치와 국민추천제, 비례대표 공천 과정 등에서 상당한 논란이 야기되면서 시스템 공천이 과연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 의문이 제기된다고 짚었습니다. 한 대표가 강조했던 시스템 공천의 실패를 어, 되짚은 것이라고 그렇게 지적받고 있습니다. 어, 시스템 공천이다. 한 대표는 나는, 나는 공천에 직접 참여하지 않는다, 관여하지 않는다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그러면 시스템이라도 공정하게 잘, 어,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비례대표 공천을 두고도 어, 비례대표 후보 최종 심사 결과 자료가 국민의 미래, 위성정당 국민의 미래 쪽으로 어, 어, 지도부나 차, 사무처 실무진과 공유되지도 않았고 현재도 그 자료가 남아있지도 않다고 합니다. 이는 심각한 절차적 하자로 시스템 공천이 이루어졌는지 의문을 초래한다. 이렇게 어, 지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위는 당초 칠월 백서 발간을 목표로 했지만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백서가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어, 발간이 미뤄졌고 또 발간된 백서에서도 대통령실 책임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고 한 대표를 겨냥한 직접적인 비판도 어, 피했습니다. 그래서 한쪽 책임을 부각하지 않아서 분란을 피하는, 피하려는 것으로 보이지만 역대급 선거 참패를 두고 책임 소재를 분명히 가리지 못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어떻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이 이슈 자체가 선거 과정에서 이 그 국힘의 총선 후보, 보좌관, 당직자 오백사십사 명, 이 사람들이 그래도 가장 가까이서 체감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 이 우리 끝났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느낌, 이런 사건이 하나 툭툭 터질 때마다 아니 끝났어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이 바로 어, 아까 봤던 이종섭 황상무 사건, 또 대파 논란, 김건희 여사, 해병대 채상병 문제, 의대증원 문제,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예, 계속 쟁점이 됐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은 이 정도로 여러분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함께 예, 그 좀 더 길게 여러 가지 그 이슈를 함께 하지 못해서 죄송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목소리가 지금 여전히 컨디션이 지금 안 좋은 상태에서 어떻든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제가 어, 지나간 어떤 방송이라든지 해서 이걸 재방송으로 올린다든지 그렇게 하는 것은 제가 가급적 자제를 하려고 그래요. 어, 실시간 그래도 어, up-to-date한 그런 그, 어, 저 뉴스들을 여러분들과 어, 함께 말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힘들더라도 그런 식으로 제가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기분 좋죠? 이십 분 만에 끝내니까. 그죠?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빨리 회복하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요즘 되게 좀 힘들긴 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